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녕하세요, 연소장입니다. 이번은 아산의 신정호 옆 전원주택 부지를 소개드리려 합니다. 신정호는 충청남도 아산시에 있는 호수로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관광지입니다. 토지와 매우 가까운 거리 있어서 도보로 십오 분이면 충분히 신정호까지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. 이미 주변에 이웃들이 먼저 살고 계시는 중이고 마지막 주민이 될 것 같네요. 부지는 네모 반듯한 형태로 이백사십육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매물의 가격은 사억 오천만 원이며 평당 백팔십만 원입니다. 공기 좋고 자연환경이 수려한 이곳 신정호 전원주택 부지에 대해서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연락 바랍니다.